자, 일본어 배우는 남자, 오늘은 34번째 시간입니다. NHK 28과를 공부할 거고요. 27과 복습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썼던 거네요. 27과에서 안나가 물어봤죠. 다레가 누가 케콘 결혼 수룬 데스까, 누가 결혼하는 겁니까? 수룬 데스까, 누가 결혼하는 겁니까? 그랬더니 시즈오카 노 토모다치, 시즈오카의 친구, 시즈오카의 친구야. 시즈오카 노 토모다치. 토모다치를 우리 저걸로 했었죠. 한자로 토모다치 이렇게 했었죠. 시즈오카 노 토모다치. 그랬더니 해 이츠 데스까? 아, 그래요? 언제입니까? 그랬더니 라이게츠 다음 달 하츠카요. 하츠카요. 다음 달 20일이야. 안나모, 안나도 이쇼, 같이 이쇼니 어디에? 시즈오카에 가지 않을래? 시즈오카니 이카나이, 시즈오카에 같이 가지 않을래? 라고 얘기를 했죠. 안나모 이쇼니 시즈오카니 이카나이. 네. 그래서 결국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시즈오카에 잘 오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안나는 친구인 사쿠라와 함께, 사쿠라야? 네, 사쿠라요. 시즈오카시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사쿠라의 사촌인 겐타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얘가 겐타인가 봐요. 얄쌍하게 생겼네요. 시즈오카에 요코소. 네, 한번 들어볼게요. 소개를 해줍니다. 이쪽은 사촌인 겐타군, こちらはいとこの 겐타군.
こちらは、いとこの健太くん。
こちらはいとこの 겐타군. 이쪽은 사촌인 겐타군. こちら가 이쪽이었죠. 여기 こちらです 여기입니다 라고 할 때 こちらは 여기는 이쪽은 いとこ가 사촌이군요. いとこの 겐타군. 우리는 이 명사와 명사를 이어주는 조사 이 の를 거의 우리는이라기보다 저는 무엇 무엇의라고 생각했거든요. 뭐뭐의. 그런데 이런 거 이용 예를 보니까 사촌의 겐타쿤 이런 게 아니라 사촌인 겐타쿤. 명사와 명사를 이어준다는 게 꼭 소유격으로만 이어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쵸? 사촌인 겐타쿤, 겐타군이야 라고 얘기를 했네요. 군은 우리말의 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静岡へようこそ。
이 얄쌍한 애가 목소리가 이렇단 말이야?
静岡へようこそ。
시즈오카에 요코소. 에는 귀착점을 나타내는 조사라고 오늘 제가 배운 것 같아요. 예습하면서. 시즈오카에 요코소, 잘 오셨습니다. 요거 외워버릴게요. 요코소. 네, 시즈오카에 잘 오셨습니다. 그랬더니 카레와 사쿠라가 소개해주죠. 카레와 그는 카메라니, 카메라를, 요거는 조사가 목적격이 됐네요. 카메라를 쿠아시이카라, 쿠아시이카라. 쿠아시는 자세히 알다라는 뜻이래요. 근데 이제 카라니까 무엇 무엇이니까 우리 몇 과에서 배웠었죠? 지겐 데스카라 14과에서 어머니 여기 쓰레기 버려도 됩니까? 그랬더니 자원이니까 그쵸. 시겐 데스카라, 시겐 데스카라 자원이니까 해서 니까를 배웠었죠. 오늘 그걸 한번 다시 봤네요. 카레와 카메라니 쿠아시카라 이로이로 키테네. 이로이로는 뭐 여러가지, 이로이로 여러가지 뭐 이거저거 뭐 이런 얘기겠죠. 여러가지 물어봐. 키테네. 키테는 키키마스, 묻습니다의 태형이래요. 키테가. 그리고 네는 이제 친근한 표현으로 이로이래 키테네, 이것저것 물어봐, 여러가지 물어봐. 그랬더니 안나가 도조, 도조는 여기 잘 부탁드립니다 앞에 부디로 조금 더 정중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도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彼はカメラに詳しいから、いろいろ聞いてね。
아, 사쿠라 목소리 너무 좋지 않습니까? 확실히 사쿠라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나는 귀여운 척하죠. 그랬더니 겐타가 바로 반응을 했습니다.
アンナ양, かわいいな。
안나짱 카와이나 이러고 괄호가 표시가 돼 있죠. 이거는 속마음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변태 같네요. 네. 얘가 또 이렇게 생긴 애가 그렇게 했다고 하니까 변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편견이야. 아무튼
アンナ양, かわいいな。
안나 짱, かわいいな. 짱은 우리 그 일본어 뭐 만화라든가에서 그런 호격조사, 뭐 누구누구 상, 뭐 짱, 뭐 이럴 때 짱인 것 같아요. 안나 양, 좀 이렇게 귀엽고 아랫사람 뭐 이런 사람한테 붙여주는 호칭인 것 같습니다. かわいいな, 귀엽구나. 나는 이제 혼자서 뭐 독백이나 그런 거, 중얼거리는 거 그런 얘기를 할 때 나를 붙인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문법 포인트 한번 볼까요? へ는 귀착점을 나타내는 조사입니다. 日本へようこそ, ようこそ, 시즈오카에 ようこそ. 근데 이게 우리가 쓸 때는 해지 않습니까? 우리 타이핑으로 칠 때는. 근데 발음은 에라고 하네요. 이런 용법에 쓸 때 에라고 발음하나 봅니다. 시즈오카에 ようこそ, 日本へようこそ. 잘 오셨습니다. 일본어 배우는 남자에 잘 오셨습니다. 자, に詳しい는 に는 조사인데 여기서는 대상을 나타냅니다. カメラに詳しいから,詳しい, カメラに詳しい. 켄타, 이게 켄타네요. 켄타와 카메라니 쿠아시. 켄타는 카메라를 잘한다. 켄타와 카메라니 쿠아시. 요거 외워버립시다. 선생님 가르쳐주세요. 뭘 가르쳐 주실까요, 오늘은? 자, から와 ので의 차이. から와 ので는 모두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우리 から는 방금 전 14과에서 배웠다고 했고, ので는 安かったので, 카메라가 쌌기 때문에 19과에서 배웠었죠. 오, 야나상. 그래갖고 요카타. 心配したよ. 걱정했어. 이런 얘기하고서 ごめんなさい, 카메라가 安かったのでつい見てしまいました. 이렇게 얘기했었죠. 安かったので 카메라가 쌌기 때문에 뭐뭐시니까 뭐뭐 때문에 19과에서 배웠었죠. 기억력 보소. 네.
오늘은 ので를 배웠습니다. から와 ので는 모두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형용사인 かわいい 귀엽다가 이유일 때는 かわいいから, かわいいので 양쪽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 형용사와 명사에 붙이는 경우 から는 だから가 됩니다. ので는 なので가 됩니다. 예를 들어 約束, 약속이 이유일 때는 から를 사용하면 約束だから라고 합니다. ので를 사용하면 約束なので가 됩니다. 요 앞에 だ와 な를 붙여주는군요. 約束,約束だから,約束なので. から와 ので는 거의 같은 의미를 나타내지만 ので의 N음이 から의 K음보다 부드럽게 들립니다. 그래서 정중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 비즈니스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ので가 자주 사용됩니다. 라고 선생님이 알려주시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의성어와 의태어. 이거는 뭐죠? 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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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포 이거겠네요. 구급차가
ピーポーピーポー。
피포, 피포 이거는
うー。
이 경보 사이렌이라고 할까요? 아무튼 경찰차의 소리는 우고, 저거 앰뷸런스는 삐뽀 삐뽀군요. 삐뽀 삐뽀. 그렇습니다. 오늘도 의성어 의태어 배웠어요. 안나의 한마디. 시즈오카라고 하면 후지산이지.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것은 2013년이라고 하네. 겐타씨에게 후지산의 절경 장소를 알려달라고 해야겠어. 겐타랑 잘 되는 건가요? 아, 그래. 안나는 잘 돼도 됩니다. 안나는 뭐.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자세를 보면은 얘가 사쿠라인가 봐요. 안나를 소개해 주는 것 같죠? 가운데에서 서서. 확실히 저는 사쿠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거를 한번 직접 쓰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ちらは 이토코노 켄타쿤. こちらは 이토코노 켄타쿤.
이토코노 켄타, 켄타 쿠는 이거 한자인데요. 아마 저거 맞겠죠? 저렇게 쓰는 거. 네, 저는 오늘 여기 써 있는 대로 그대로 써볼게요. 이쪽은 사촌인 겐타쿤. 그랬더니 시즈오카에 요코소. 시즈오카에 이렇게 에라고 쓰면 안 되겠죠. 해라고 써야 저게 표시가 되겠죠. 시즈오카에 요코소. 시즈오카에 잘 오셨습니다. 그랬더니 카레와 그는 카레와 카메라니 카메라를 쿠와시카라 잘 아니까, 쿠와시카라 잘 아니까 여러 가지 물어봐. 이로이로 기테네. 이로이로 기테네. 여러 가지 물어봐. 이거를 히라가나로 써야겠네요. 아마 저거 맞을 것 같아요. 한자도. 그쵸? 이로이로 키테네. 여러 가지 물어봐. 그랬더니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 시마스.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 시마스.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그쵸? 그랬더니 아, 겐타 저 변태가. 아, 왜 변태야? 사람이 사람 좋아할 수도 있지. 그쵸? 안나짱, 겐타 미안. 안나짱 가와이네. 가와이나. 그쵸? 아니, 사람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건데 목소리가 변태 같았어. 가와이, 가와이나. 안나양 귀엽구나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뭔가 별거 다 하네요. 멜로 라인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그냥 외국어 공부랑 시켜줄 것이지 또 이 외국어 공부의 예시에서까지 남녀 이런. 네, 오늘 28과 공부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요거 잘 외워서 다음 시간에 저는 29과 공부할 때 완벽하게 공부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에 건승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 사요나라.